안녕하세요, 강PD입니다. 오늘은 여기 현장에 그라스가 한 대여섯 종류 들어와 갖고 그라스 알려드리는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꽃 말고 이 앞에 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종류를 이제 그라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번역을 해도 그냥 풀이라고 하면 돼요, 그라스는. 그러니까 이런 풀류를 그라스라고 하는데, 요새 이제 그라스를 많이들 심으셔갖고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라스를 요새 많이 심는 이유가, 장점이라고 하면은 우선 잘 살아요. 아무데나 심어놔도. 뭐 이런 원 풀, 뭐 억새, 갈대 이런 종류이기 때문에 아무데나 잘 살고 잘 크고, 그리고 또 큰 장점이 이제 겨울이 되면은 저런 활엽수 나무나 이런 꽃 이런 게 다 져서 정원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겨울이 지금 여기 보이시는데도 겨울이 되면 요 꽃들은 다 사그러져서 없고, 요 나무는 이파리가 다 떨어져서 대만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그라스를 같이 심어 놓으면은 얘는 이대로 마르거든요. 말라서 요 상태로 겨울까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겨울 정원에 너무 이렇게 밋밋하지 않고 요 상록수와 요런 그라스가 말라서 서 있으면은 조금 덜 휑하죠. 그런 장점이 있어서 요새 겨울 정원까지 생각하면은 <laughs> 그 그라스를 많이 심고 있어요. 그래서 그라스를 여기 있는 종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요 앞에 보시는 그라스는 파니쿰 세넌도아입니다. 세넌도아, 세넨도아? 이것도 제가 <laughs> 자막으로 확실히 넣어드릴게요. 보시면은 이제 그라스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잎이 어떻게 나나 보고, 얘는 잎이 이렇게 나서 약간 끝쪽에 이렇게 빨갛게 무늬가 있어요. 그리고 꽃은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핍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꽃 피는 종류들이 파니쿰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저도 지금 요거를 여기에서 처음 보고 심어본 거거든요. 그래갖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요 앞에 저 뒤에까지 쭉 심어져 있는 건 파니쿰 세넨도아. 여기 꽃 한 번 더 보고 다른 그라스 찍으러 갈게요.
그리고 또 이제 이쪽으로 돌면은 지금 이쪽에 이렇게 직립성으로 쭉 서 있는 애는 파니쿰 헤비메탈입니다. 이름이 헤비메탈이에요. 방금 본 헤넨도아랑 틀리게 파니쿰 헤비메탈은 직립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빳빳하게 조금 빳빳한 직립성으로 서 있는 게 특징이에요. 뭐 잎은 아까 방금 보신 거랑 비슷하고 꽃도 비슷해요. 파니쿰 종류는. 그래도 이렇게 종류별로 또 꽃도 자세히 보면 살짝살짝 틀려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는 파니쿰 헤비메탈이라고 해서 요것도 올해 나왔나? 작년에 나온 품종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기가 이제 오후된 바람 부는데 이제 바람 불면은 그 위에 꽃들이 이렇게 흔들흔들 흔들리면 이쁘거든요. 이 그라스는 프라이얼 스카이입니다. 꽃들은 이렇게 펴있고 파니쿰 종류예요. 프라이얼 스카이는 특징이 이렇게 잎이 약간 은색빛이라 그래야 되나? 좀 밝은 연두색빛이 나요. 이렇게 보면 밑에서 보면 이거 꽃은 지금 바람이 살살 불면은 좀 이런 게 그라스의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가만히 있을 때도 이쁜데 바람 불면 흔들흔들 움직이는 게, 네, 이런 특징이 있어요. 뭐 영상으로 보시면 지금까지 세 종류 봤는데 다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이렇게 조금 조금씩 특징이 틀려요. 이렇게 보면 근데 꽃들만 너무 눈에 들어오시죠? <laughs> 영상으로 같이 지금 뭐 요 앞에 같이 그럼 궁금하신 노란 거 심어놓은 거는 미니 루드베키아. 이렇게 그라스랑 같이 심어 놓으면은 이렇게 어울려서 이쁜 것 같아요. 이 그라스는 수크렁 종류고요. 수크렁 허브츠 자우버입니다. 그러니까 수크렁 종류는 이렇게 끝에 꽃이 이런 식으로 펴요. 그러니까 강아지 풀처럼 이런 종류를 이제 수크렁 종류로 보시면 되고, 꽃도 다양해요. 지금 뭐 얘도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더 큰 것도 있고 뭐 작으면서 색깔이 노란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종류를 수크렁 종류로 보시면 돼요. 그라스 중에. 그래서 뭐 수크렁 종류는 아까 파니쿰 종류랑 틀리게 잎이 이렇게 해서 밑에서 쭉 올라와서 위쪽으로 이렇게 꽃을 치워줘요. 이게. 네, 이런 식으로 피는 종류입니다.
이 그라스는 산조풀입니다. 이름이 오늘 보는 그라스 중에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밑에서 보시면은 잎이 이렇게 쭉 올라와서 위쪽에는 이렇게 꽃이 달려요. 또 느낌이 틀리죠. 아까 뭐 보셨던 파니쿰이랑 꽃이 이런 식으로 달려서, 이 그라스는 꽃 모양이 틀리죠. 이런 그라스는 참억새 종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금 뭐 저희가 많이 보던 억새 그런 꽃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이거는 참억새, 야고 드와프. 이름들이 다 너무 <laughs> 어렵죠, 그라스가. 야고 드와프는 보면 꽃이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밑에서 잎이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위쪽으로 이렇게. 요거는 아마 이렇게 작은 품종으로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거는 사초 에버크림입니다. 그러니까 그라스, 이렇게 그라스는 좀 크다고 보시면 되고, 사초 종류는 이렇게 좀 낮은 애들, 이런 종류를 사초라고 많이들 불러요. 그래서 에버크림은 이렇게 잎에 흰색 줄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그동안 제가 촬영하면서 다른 영상에서 보였던 또 대표적인 게 사초가 감동사초, 이렇게 작은 종들, 이런 작은 종들을 사초라고 불러요. 에버크림도 이렇게 지금 여기에 6개 심어놨는데 6개만 심어도 이렇게 공간이 꽉 차갖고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다 이렇게 꽃이랑 같이 지금 보시는 뭐 같이 앞쪽에 심은 거는 아미초고요. 이런 식으로 꽃이랑 그라스고 사초고 조금 조합해서 심으면은 정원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사초는 카렉스 에버릴로입니다. 얘는 좀 전에 봤던 에버크림이랑 좀 틀리게 잎이 약간 형광빛이 나요. 밝은색. 이렇게 지금 나무 밑쪽에 쭉 심어놨는데, 보통 그전에는 뭐 이런 느낌 날려면은 맥문동이나 그런 종류를 심었었는데, 이렇게 사초 종류를 심어 놓으니까 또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맥문동 같은 거 심었을 때보다. 그리고 요 에버릴로는 상록이라고 하더라고요, 겨울에도. 그래서 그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우선 잎이 이렇게 밝아갖고 멀리서 봐도 눈에 확 띄더라고요. 오늘은 좀 짧게 이렇게 그라스 여기 온 거 몇 종류 찍어 봤습니다. 그라스를 심으실 때 유의할 게, 그라스는 새가 좀 강해요. 그래서 지금 저 위쪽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꽃이라고 핀 게 결국 이게 다 씨앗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씨가 날려서 여기저기 날 수도 있고, 뿌리로도 엄청 잘 번지거든요. 그러니까 심으실 때 그 점 유의해서 심으시고, 그러니까 작은 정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무더기 정도 포인트로 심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씨가 날려서 봄에 날 때는 그거를 빨리 뽑아 주셔야 정원에 이렇게 그라스로 가득 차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요새 근데 너무 많이 심어 갖고 이렇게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어요. 저 뒤쪽에도 또 혹시 뭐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까봐 보시면은 요런 그라스인데 제가 <laughs> 이거는 이름을 모르겠네요. 들어올 때 이름을 안 물어봐서. 근데 월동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색깔 들어간 지금 나와 있는 그라스들이 월동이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그라스 한번 구경하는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